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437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기쁜 소식을 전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께 와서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이런 권한을 당신에게 주었습니까? 어디 우리에게 말해 보십시오. 자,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장로들이 예수님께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냐고 묻습니다. 자, 먼저 이런 일은요. 첫 번째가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라는 일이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상인들을 성전에서 쫓아내신 사건. 바로 어제 우리의 말씀 베이커리를 통해서 묵상했었죠. 자, 사실 성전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었던 기관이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기관입니다. 그 대표가 곧 대제사장이었죠. 상인들이 성전에서 장사를 하는 것은요, 곧 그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행동은 그들의 이권에 어떻게 보면 침해를 가한 행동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이 사람들의 질문에 순순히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다른 질문을 던지십니다. 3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도 너에게 한 가지 물어보겠으니 나에게 대답하여 보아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난 것이냐 사람에게서 난 것이냐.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면서 말하였다. 하늘에서 났다고 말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고 할 것이요. 사람에게서 났다고 말하면 온 백성이 요한을 예언자로 믿고 있으니 그들이 우리를 돌로 칠 것이요. 그래서 그들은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났는지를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자, 예수님은요, 지금 침수례자 요한, 바로 세례를 베풀던 요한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즉 하늘이라는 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인지 아니면 사람들로부터인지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으십니다. 자, 당시에는요, 요한의 추종 세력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백성들, 거의 모든 백성들이 요한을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로 믿고 있었죠. 그런데 그런 요한을, 그 요한의 권세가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이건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권세를 무시한 것으로 간주되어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면 요한은 누구를 전했습니까? 누구를 증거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면은 요한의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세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가 증거한 예수님도 메시아로 인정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고민한 끝에 뭐라고 합니까? 모르겠는데요 라고 합니다.
자, 그들은 결국 자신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완전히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이게 된 그 상황을 겪게 된 것이죠. 자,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온전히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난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모른다고 한 반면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렇다면 나는 너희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죠. 너희들은 모르는구나. 그럼 난 너희들에게 대답할 의무가 없을 것 같은데? 라는 거죠. 자, 완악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진리의 말씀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완악하기 때문에 자신이 죄가 있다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전혀, 진리의 말씀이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대화의 내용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구하고 행하는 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권한, 그들이 한 질문의 대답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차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것을 이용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려는 것이 목적인가 하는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진정한 지혜는요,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할 때 나오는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그래서 궁금하냐?그럼 대답해봐. 어쩌면요, 우리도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궁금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전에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거룩한가? 나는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회개부터 해야 하는 것이겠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께 적대적인 질문을 했던 종교 지도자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이 교회를, 신앙을, 말씀을, 주님의 것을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덮으려고 애쓰기보다 먼저 회개로서 거룩함의 첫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할 때에 얻게 되는 지혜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질문이 우리에게 향해 있는 질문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질문을 오늘 하루 곰곰이 돌아보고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